우와, 이게 무엇인 줄 아냐?
농어 아니에요?
농어 아니여. 이 부서예요, 부서.
부서가 뭐예요?
옛날에 부세라고 했지. 이게 저기 뭐야, 조기과잖아, 조기과.
몇 센치짜리예요 이거?
이거 50cm가 넘어. 이렇게 큰 거 나는 처음 잡아봤다.
아, 손맛이 어땠는데요?
엄청나지.
아,
그 꽉꽉 이 소리를 내거든, 이거. 이거를 튀기려면 후라이팬이 엄청 커야 되겠는데.
일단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는 반 건조해 갖고 한번 튀겨버려야 되겠다. 제가 어제 부세 조기 이거 반 건조해 가지고 튀긴다 그랬죠. 자, 한번 튀겨 보겠습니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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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노리노리하게 잘 튀겨졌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볼게. 우와, 뭐 살이 아주 엄청나네. 조기야, 조기. 역시 조기는 조기 맛이야.
굴비 마시는 거예요?
굴비 맛. 내가 어제 소금간을 했잖아. 진짜 맛있는데. 맛이 따봉이야.